칼국수 한다면서요?
뭐지?
칼국수.
하잖아.
칼국수는 어디 있는데?
어?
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?
는다고?
너무 많아서 주는 거예요?
오, 까먹으라고?
어머니도, 어머니 드셔?
아니야, 아버지랑 까먹어서 이놈만 동게 멀고기 진짜 그래?
응. 뜨거.
칼국수 다 줘야.
어, 아, 뜨거. 아, 뜨거.
뭐지?
바지락인데요.
어두고 되냐? 내가 그거 빼갖고 뽑아갖고 땅콩 깨끗이 씻어져갖고 내일은 뒤집어갖고 그치.
뭐를요? 내일 못 뽑는가?
못 뽑아, 싫어.
싫어?
응, 그놈 뒤집어갖고.
털어?
어, 털어야지.
내일은 털어?
어, 따야지.
어쨌든 그냥 저기 심심해서 되가니 그거 만들어야 어차피 내가 만들 판인 게.
네? 어떻게 노래가 할맨들아?
내가 알아서 만들어? 걱정
아니, 방송지 어떻게?
아니요. 다 그렇게 방음 시설도 하고 거기다가 저기 봐 이렇게 악기도 놓고 전축도 놓고 하려면 다
쫓겨나가지. 뭔 전축이 어디가 전축을 놔?
전축 다 있어 내 거.
이거 조금.
잘 안 보여가지고 넣을 수 있을까?
네?
높아서 안 보여.
무슨
뜨거운 게 조심해야 되겠구만. 이렇게 손으로 썰어가지고 만든 칼국수는 먹기 힘든데.
어. 시방 그것도 다 거기다 빼갖고.
아니, 이미 뼈에 나와 있어요.
어. 내일 아침 더 없거나 이놈만 해야지. 이놈만 해야. 또 내일 또.
그럼 많이도 충분히 먹는가?
어. 어? 반지락이 있어갖고 오신 거.
반지락을 더 갖고 와? 반지락 있어요, 저쪽에?
에?
반지락 저쪽에 있어.
아, 여기도 있어. 다 넣어야 할랑가 보다. 너무 교육감스. 교육감스. 이렇게 쳐라. 빨간 물 이렇게 쳐야지.
그래도 이 어머니가 만드신 이 칼국수를 먹어본 지가 참 오래되긴 했는데.
그 전에 네가 이날이 뭐 해두라 그러는데 칼국수는 이렇게 해두라 해서 그것도만 풀떡을 만들어갖고.
내일 털고 모레 병 갔다가.